교육으로 행복한 충남교육 공동체. 충남교육이 궁금하다면 지금부터 집중!
충남에서는 배움이 즐겁습니다.
교사들은 가르치는 일이 즐겁고, 학부모님들은 보내놓고 안심하고, 아이들은 매일매일 가고 싶은 학교. 충남교육은 학생에서 출발해서 행복으로 도착합니다.
충남교육은 미래를 봅니다.
무엇을 얼마나 아는가를 넘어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 고민하게 하는 미래형 학교. 나의 미래는 내가 만들어가는, 여기는 변화와 혁신의 미래학교 충남교육입니다.
충남교육은 같이 가치를 나누고 실천합니다.
충남교육청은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와 행복한 삶을 위한 교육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서로에게 기여하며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드는 데 발맞추어 나갈 수 있도록 미래를 준비하는 것. 충남교육의 방향이자 목표입니다.
충남교육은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는데요.
출발선이 평등한 교육을 위한 교육복지. 학생들이 가진 각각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든든한 울타리 같은 존재. 책임교육의 1번지 충남교육입니다.
청렴한 충남교육은 소통하며 공감하는 지원행정을 펼칩니다.
학생들 편에서 생각하고 정책을 만들며 투명하고 신뢰받는 교육정책을 펼치는 충남교육청. 아이들 모두가 행복이 넘치는 학교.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즐겁고 신나는 동행은 계속됩니다. 학생 스스로 자신의 진로를 찾고 변화를 주도하는 주체적인 삶. 사회의 성장에 기여하며 함께하는 삶. 인간과 기술, 자연이 공존하는 지속 가능한 삶. 혼자 꾸는 꿈은 상상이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고 하죠. 충남교육은 학생이 주인공이 되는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갈 것입니다.